시원한 가창력과 신나는 리즈 맹물의 첫차로 큰 인기를 끌던 방실이 씨가 어느새부턴가 대중들에게 선 모습을 감춰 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병으로 전신마비까지 온 그녀에게는 인생의 시련이 병만이 아니었습니다. 연일 히트곡으로 인기 가도를 달리던 그녀는 믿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 생각지도 않았던 결혼을 해야 했고 자신의 삶이 거짓으로 얼룩졌다고 고백하는 등 고난은 거듭됐습니다. 파란만장했던 방실이 씨의 인생과 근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실이 씨는 천구백육십삼 년 강화군에서 태어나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팔십이 년에 미팔군 무대에서 처음으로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때 비정규직이 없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활동하기 위해 방실이와 이 여자 글래머 걸스 등 여러 그룹을 결성하여 화려한 율동과 특유의 시원스런 가창력을 무기로 무명시절을 극복했습니다.
나그네의 쓸쓸한 넋두리를.
그녀가 본격적으로 가수로 활동한 시기는 팔십육 년 박진숙, 양정희 씨와 함께 국내 유일 여성 트리오 서울 시스터즈를 결성하며 서부터입니다. 당시 리더였던 방실이 씨는 일 집 트로트곡 저차를 발표하고 공식적인 무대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이 노래를 계기로 데뷔 초부터 남성 팬들을 사로잡으며 일약 스타덤에 올라 정상급 가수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년기 발표한 삼 집 청춘 열차도 엄청난 인기 몰이를 하면서 당시 젊은 세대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뒤 같은 팀원이던 박진숙, 양정희 씨가 결혼 때문에 활동을 중단하자 서 시스터즈 인의 공식 해체되었고 방실이 씨는 데뷔 사 년 만인 구십 년도에 솔로로 전향하였습니다. 중장년층을 겨냥한 방실이 씨의 솔로 데뷔 곡이자 당신 씨의 일 집 앨범의 타이틀곡 서울탱고, 눈탱고 리듬으로 된가요 였다는 점과 그 활동 때 갈고 닦음 그녀의 풍부한 가창력을 바탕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곡은 낯선 곳을 떠도는 나그네 쓸쓸한 넋두리를 부질없는 세상사에 연관지어 간조하되 표현해 특히 중장년층 과기성세대의 폭넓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구십이 년 이 집 앨범 여자의 마음도 유행하여 다시 스타덤에 오르게 되었죠. 팔십 년대 후반의 대한민국 갈기를 뜨겁게 달구었던 방솔립 씨는 돌연 구십사 년에 사업가인 김명국 씨와 결혼하고 한동안 잠정 은퇴하였습니다. 김영국 씨는 일본인으로 일본에는 아마키 도시 이루었습니다. 후 이천 년에 솔로로 복귀하였고 이천이 년 십일월에 발표한 트로트 모야모야로 다시 한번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인감 육 분야에서 당 두 건에서 건 하였습니다. 이 노래를 전 세대에 널리 알려져 노래방이 창국으로 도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천오 년 공오월 빠른 박자 원댄스 리듬의 트로트 아사루비아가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방실이 씨는 트로트 락은 장르의 약간의 댄스 비트와 발라드, 블루스적인 요소를 가미하여 개성있는 창법과 출중한 가창력, 풍부한 성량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 정유 소리를 섭렵하며 인기를 확보한 실력 있는 가수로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이천오 년 방실이 씨는 갑자기 돌연 자신의 결혼 생활이 거짓이 없음을 고백했습니다. 십이 년 결혼 생활을 모두 거짓이고 당신 소속사에 대한 배신감으로 결혼식을 올렸다며 거짓 요로 내신 질과 심경은 담담히 털어놨습니다. 자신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악의적인 결혼기사에서 처음 봤다는 그녀는 서울탱고로 솔로로 저항 활동하던 시기로 소속사와의 마찰과 일본인과의 스캔들 속에서 가수 생명의 위협을 느껴 오로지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자고 있는 사이에 결혼 발표가 났고 결혼식을 올린 후 남편과 단 하루도 같이 산 적이 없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쉰 오빠가 전화로 너 결혼하냐라는 말에 자기 자신도 스스로의 결혼 소식을 처음 접했다 고 덧붙였습니다. 당시 리 씨의 결혼 발표는 그가 십 년간 함께 일했던 소속사와 결별한 직후 전 소속사 일 이루어졌고 그는 소속사에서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그런 거 직기살에 퍼뜨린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결혼 상대방 일본인에 대해서는 사무실의 정소속사 사장님과의 비즈니스 때문에 오신 분이었고 계약 문제 때문에 통역을 해준 것밖에 없기 때문에 얼굴도 기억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방실이 씨는 직후 스캔들 기사를 들고 일본에 찾아가 소속사 이용만 당한 자신을 도와달라고 부탁했고 복신주의자였던 일본이 남자를 육, 칠 개월 만에 설득해 결혼식만 올리고 혼인신고조차 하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결혼식을 거부하지 않은 이유를 묻자 방실이 씨는 당시 전 소속사 사장은 내기 어렵고 무서운 존재였고 싸울 용기도 없었다. 그리고 화가 나는 동시에 너희들이 그럴수록 나 혼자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복수하는 길이라고 생각해 합의 아예 교직 결혼을 하게 됐다며 당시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방실이 씨는 나는 독신주의자이며 혼자 사는 것이 맞는 듯하다라고 자신의 결혼관에 대해 털어놨습니다. 당시를 씨는 나는 처음부터 책임에 못질 빨라야 결혼도 하지 않고 아이로 낳지 않고 나를 위해 투자하면서 살고 싶었다라며 나와 결혼식을 형식적으로 놀렸던 일본이 남편 역시 독신주의자였다라고 말했습니다. 거짓 요런 생전에 이십오 년 전 킥복싱 세계 챔피언을 했고 프로모터로 성공한 사람이라며 항간에 떠도는 스모 선수 우야쿠자 설을 부인했습니다. 이어 방실이 씨는 일본인과 결혼했다고 하니 어떤 사람들은 손가락질 도하고 일본으로 가라 라고 하게 돼 있다며 심지어 일본 사람과 결혼했다는 이유로 공연에 출연을 거부당한 적도 있다라고 아튼 거부를 토로했습니다. 방실이 씨는 실제로 형식적인 결혼 생활 동안 자신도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됐고 연애도 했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 무조건 거기서 관계를 멈췄다고 했습니다. 일본이 남편도 여자친구가 있었지만 그 역시도 독신주의자로 일반적인 결혼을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그 사람과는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라고 덧붙였는데요. 당시 결혼식 당일 이제 결혼식으로 끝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오히려 담담했다. 는 당시 리 씨는 결혼식에 온 동료 연예인의 구십 퍼센트는 기 사건의 내막을 알고 있었다라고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홍서범, 조갑경 부부로 다 알고 있었다. 자신들의 신혼여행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신혼여행을 보내고 있을 저리 생각해 저에게 와주었다라며 그간 결혼 생활로 난처한 상황에 처할 때마다 모양하게 해준 동료와 전 후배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또한 결혼 폐물을 모두 도둑 빠진 사실을 털어놔 썼는데요. 당시 리신의 인터뷰에서 결혼식 사진은 남길 필요가 없어서 다 찢어버렸고 폐물은 몇 년장 도둑 맞아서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한번 외국에 공연 때문에 나갔다 오면 꽤 오래동안 식을 비워놓는데 어느 날 집에 돌아와 보니 보석들을 모두 훔쳐갔다며 이후로 보석에 대한 거심을 비우고 눈단속을 철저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리신의 인터뷰에서 여자 혼자라 놀란 것도 있지만 그래도 혼자가 좋다라며 이런 일 때문에 결혼했으면 그동안 열 번은 더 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의 이기적인 생각으로 십이 년간 을유부녀 아닌 유부녀로 지낼 때는 방실이 씨는 십이 년 동안 이렇게 가슴 아프고 힘들 줄 몰랐고 남편에 대한 질문에 계속 거짓말해야 했던 지난 날로부터 벗어나 이제는 편하게 지내고 싶다라고 고백하게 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당시를 씨는 자신의 삶에 대해 강하고 독하지 못하면 혼자 살지 못한다고 하지만 혼자 사는 삶도 나름으로 매력있다라며 여자가 혼자 자는 외롭지 않냐라고 도묻지만 사실 남편이 있거나 자식이 있다고 해서 여자가 외롭지 않은 것은 아니고 나와 나를 사랑해주는 많은 친구 코너 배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방실이 씨라 가짜 결혼 사실을 밝히게 된 계기도 공개했는데요. 한 라디오에 출연한 방실이 씨는 독도 문제가 결혼되자 농담조로 가짜 남편이었던 일군이 남편과의 파경을 언급했고 이 말이 와전된 결별설 파경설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리 씨가 파경설까진 앞마당의 거짓 결혼을 고백하려고 한 것이 아니니 압축했습니다. 당시 리 씨의 사실을 고백하기 전날 전 소속사 화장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사나 후 이 소속사 사장이 안타까운 선택을 해서 삶을 마감했고 방식 씨는 세 달 동안 우울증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전 소속사 사장의 방실이 때문이 아니라 파업 등 고민이 많아 안타까운 선택을 하게 됐다는 후문입니다. 어떨 때 정말 이컥해서 눈물이 나려 둔 것을 참 기도했다라고 말해 자신의 사생활에 대한 고백이 쉽지만 않았음을 털어놨습니다. 방실이 씨는 마지막으로 답답하고 그랬는데 속 시원하게 마음에 있는 것을 털어놓으니까 더 편안하게 즐거운 진실된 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 활발히 활동하던 중 방실이 씨는 진실 고백을 한 뒤 뇌경색으로 쓰러져서 모두를 충격에 빠지게 했습니다. 이천칠 년 당시 고자 마흔네 살에 불과했던 방실이 씨가 뇌경색 투병을 하자 사회적으로도 큰 파장이었습니다. 뇌경색으로 쓰러져 전신마비까지 겪었던 방실이 씨는 이후 꾸준한 재활치료 덕분에 신체 대부분의 기능이 회복되었다고 했지만 워낙 오랜 기간 동안의 투병 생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방송된 좋은 아침에 출연해 오랜만에 건강한 모습으로 그냥을 전화기를 썼는데요. 뇌경색으로 쓰러질 당시 방실이 씨는 전신마비 증세가 나타났고 말 자체가 발음이 안 돼서 십이 년간 결혼 생활은 모두 거짓이었다. 갑자기 자신의 결혼이 거짓이었다. 고 폭로했던 방실이 단 하루도 결혼 생활을 못해본 채 십이 년간 유부녀로 살아왔다는 그녀의 말은 우리 모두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방실이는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지금부터 그녀의 인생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실이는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강화군에서 태어났습니다. 강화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입 천구백팔십이 년 미팔군 부대에서 처음으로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때 비정규직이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활동하기 위해서 방실이 와두 여자 글래머 걸스 등 여러 그룹을 결성하여 화려한 율동과 합 함께 특유의 시원스런 가창력을 무기로 무명 시절을 극복했습니다. 그녀가 본격적으로 가수로 활동하시고 이는 천구백팔십육 년 박진숙 양정희와 함께 국내 유일 여성 트리오 서울 시스터즈를 결성하며 서부터입니다. 당시 리더였던 방실이는 일 집 트로트곡 첫 차를 발표하고 공식적인 무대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타이틀곡 첫 차는 신나는 리듬과 함께 시원한 가창력이 돋보이는 노래로 이 노래를 계기로 데뷔 초부터 남성 팬들을 사로잡으며 일약 스타덤에 올라 정상급 가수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 발표한 삼 집 청춘 열차도 엄청난 인기 몰이를 하면서 당시 젊은 세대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몇 년 뒤 같은 팀원이 어떤 박진숙 양정희가 결혼 때문에 활동을 중단하자 서울 시스터즈는 공식 해체되었고 방실이는 데뷔 사 년 만인 천구백구십 년에 솔로로 전향하였습니다. 중장년층을 겨냥한 방실이의 솔로 데뷔 곡이자 팡시기의 일 집 앨범의 타이틀곡 서울탱고는 탱고 리듬으로 된가 였다는 점과 그룹 활동 때 갈고 닦은 그녀의 풍부한 가창력을 바탕으로 맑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곡은 낯선 곳을 떠도는 나그네 쓸쓸한 넋두리를 부질없는 세상사에 연관지어 관조하듯 표현해 특히 중장년층 과학 기성세대 폭넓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 집 앨범 여자의 마음도 유행하여 다시 스타덤에 오르게 되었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대한민국 가요계를 뜨겁게 달궜던 방실이는 돌연 천구백구십사 년에 사업가인 김영국과 결혼하고 판동한 잠정은퇴였습니다. 김영국은 일본인으로 일본명은 아마키 도시로였습니다. 이후 이천 년에 솔로로 복귀하였고 이천이 년 십일월에 발표한 트로트 뭐야뭐야로 다시 한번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인가요 분야에서 상위권을 석권하였습니다. 이 노래는 전 세대 널리 아예 저 노래방 애창곡으로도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오월에는 빠른 박자와 댄스 리듬의 트로트 아사 루비아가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방실이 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약간의 댄스 비트 발라드, 블루스적인 요소를 가미하여 개성있는 창법과 출중한 가창력, 풍부한 성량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적 요소들을 섭렵하며 인기를 확보한 실력 있는 가수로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이천오 년 방실이는 갑자기 돌연 자신의 결혼 생활이 거짓이었음을 고백했습니다. 십이 년 결혼 생활은 모두가 거짓이고 당시 소속사에 대한 배신감으로 결혼식을 올렸다며 거짓 결혼의 진실과 심경을 담담히 털어놨습니다. 자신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악의적인 결혼 기사에서 처음 봤다는 그녀는 서울탱고로 솔로 처음 활동하다 시기로 소속사와의 마찰과 일본인과의 스캔들 속에서 가수 생명의 위협을 느껴 오로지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자신이 자고 있는 사이 결혼 발표가 났고 결혼식을 올리다 오 남편과 단 하루도 같이 산 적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친오빠가 전화로 넋시포 아냐 라는 말을 해 자기 자신도 스스로의 결혼 소식을 처음 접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방실이의 결혼 발표는 그가 십 년간 함께 일했던 소속사와 결별한 직후 전 소속사에 의해 이루어졌고 그는 소속사에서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그런 거짓 기사를 퍼뜨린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결혼 상대방인 일본인에 대해서는 사무실의 전 소속사 사장님과의 비즈니스 때문에 오신 분이었고 계약 문제 때문에 통역을 해준 것밖에 없기 때문에 얼굴도 기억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실이는 직후 스캔들 기사를 들고 일본에 찾아가 소속사의 이용만 당한 자신을 도와달라고 부탁 톡신주의제했던 일본인 남자를 육, 칠 개월 만에 설득해 결혼식만 올리고 혼인신고조차 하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결혼식을 거부하지 않은 이유를 묻자 방실이는 당시 전 소속사 사장은 내게 어렵고 무서운 존재였고 싸울 용기도 없었다. 그리고 화가 나는 동시에 너희들이 그럴수록 나 혼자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